안녕하세요. 누카나 구일님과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분이 구십일 년생인지는 모르겠는데 암튼 이번 판은 파칠삼이랑 검칠이 보이고, 그리고 이 세대에는 사일이랑 녹색 육짜리가 보이네요. 네, 판옥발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카드나 이 카드를 먼저 먹어주고 싶어요. 다음 턴에 판옥검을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은데 상대방이 파란색을 챙기네요. 그럼 저는 일단 검은색 카드를 챙기고, 상대방이 챙긴 이제 카드를 내릴 때 검은색이 떨어지거든요. 다음 턴에 검칠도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검칠도 챙겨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검칠부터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파란색 사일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카드를 노려주면 될 것 같고, 네, 상대방 보석 일곱 개죠. 판옥검 가지고 오고, 이번 턴에 상대방이 검은색을 하나 더 챙기겠죠? 네, 저는 꿀카드 내려주고 다음 턴에 상대방이 킵해놓은 이 카드를 내릴 것 같아요. 그쵸? 여기서 녹색 두 개를 가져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니요, 일단 검발로 가지고 오고 다음 턴에 킵코인을 하나 챙기겠습니다. 네, 상대방이 검은색을 챙기는데 상대방 보석이 풀인데 상대방이 내릴 만한 카드가 이거나 이거 정도로 보이는데, 일단 일 세대 하나 뽑고요. 파란색 사짜리 괜찮죠? 음, 이러면은 보석 교환을 해서 파란색 사짜리를 내리고 갈지 아니면은 파칠삼을 챙겨올지가 고민인데, 지금 바닥에 파란색 카드가 많이 깔려 있어서 그냥 파칠삼을 가지고 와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파칠삼은 좀 부담스럽고, 아, 네, 파란색 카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러고 검치를 내린 다음에 어, 파사일이랑 파칠삼 둘 중에 하나를 노려주는 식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상대방은 다음 턴에 파란색을 하나 더 먹을 것 같고, 저는 파란색 카드를 하나 쌓은 다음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 빨간색을 쌓네요. 저는 빨, 파, 그리고 녹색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턴에 파칠삼을, 어, 네, 저걸 가져가네요. 이러면은 빨간색을 하나 올리고 가는 것도 괜찮은데, 지금 파칠삼을 내릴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데, 네, 파칠삼 가지고 오겠습니다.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흰칠도 저한테 되게 괜찮죠. 근데 상대방이 흰칠을 노릴 것 같고, 여기서 상대방이 이걸 내릴 것 같단 말이죠.
저거는 내리게 냅두고, 아니 제가 내릴까요 그냥? 저걸 내리면은 보석이 여섯, 여섯 개. 아니요, 저는 일단 킵코인을 아껴가면서 가겠습니다. 어차피 녹색을 하나는 더 가지고 올 수 있을 것 같고, 네, 저걸 내리죠. 이러면 상대가 파란색 사일은 가져갈 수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고, 저는 이걸 가지고 오면은 파칠삼은 내리는 게 이제 거의 확정인 것 같습니다. 네, 파란색을 가지고 오네요. 이러면은 녹발검 가지고 오고, 저는 네, 저렇게 되면은 아, 일단 녹색을 하나 내려주고 다음 턴에 육삼삼 카드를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상대방이 파란색이 되게 많기 때문에 육삼삼을 일단 견제를 해주고, 그 다음에 흰 칠이랑 흰 칠삼 둘 중에 하나를 제가 먹어오는 식으로 가겠습니다. 네, 상대방은 이거를 먹고 흰 칠이랑 흰 칠삼 둘 중에 하나를 노리려는 것 같아요. 일단 킵 공간 하나 비워주고 다음 턴에 액션 없으면은 이 카드 킵해 올게요. 네, 상대방이 녹색이 네 개가 됐는데 이거 먹고 이거 먹겠다는 것 같죠? 일단 저는 저도 흰색이 하나는 필요해서 이 카드 견제해주고요. 음, 상대방이 방금 나온 카드를 먹고 녹육으로 갈 수도 있겠네요. 네, 이러면 근데 저도 흰색을 하나 먹을 수 있어서 여기서 파란색으로 갈지 검은색으로 갈지가 고민인데, 어... 일단 검은색을 먹어서 저기 이 일 꿀카드 하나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육짜리는 상대방이 가져가고, 아, 이러면 다음 턴에 육짜리가 내려올 것 같거든요. 네, 다음 턴에 녹색을 받아주기 위해서 어... 이거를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파란색 올려주고 녹육 내리겠죠? 네, 그쵸. 이러면은 상대방은 육 점, 둘 중에 하나 이거를 먹겠죠? 이거를 먹으면은 십일 점이고, 그 다음에 녹색 카드를 먹으면서 귀족 치는 거를 좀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아니면은 이 빨간색 카드 먹으면서 귀족을 치겠네요. 저는 이 카드 먹고 칠삼을 먹으면 점수가 끝나죠. 아니면은 이 카드까지 먹고 흰 칠 먹어도 점수가 끝나고요. 일단 녹사 내리고 흰 칠이랑 흰 칠삼 둘 중에 하나를 갖고 오면 될 것 같은데, 파, 파란색을 가져가는 거는 제가 육삼삼을 내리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상대방이 파란색으로 내릴 수 있는 카드가 없거든요. 일단 점수를 하나 채워주고, 네, 일단, 어, 상대방이 녹색 카드를 먹는 거는 무조건 막아줘야 되고요.
흰 칠삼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이거 졌네요. <laughs> 이거는 어쩔 수 없죠. 저거, 저거 먹으면은 귀족되고 빨간색 카드 먹으면 상대 점수 끝납니다. 와, 이거는 <laughs> 아, 진짜 어쩔 수가 없었네요. 아, 아쉽습니다. 뭐 이거 먹으면 끝나죠. 참 이게 그 함부로 뒤집어주면 안 되는 거를 알면서도 참 이게 <laughs> 네, 제가 졌습니다. 예, 십육 대 십으로 이제, 예, 제가 졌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